가입 신청서를 모두 작성하셨다면 셀프 개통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 개통을 진행해주세요. 개통은 나중에 진행하고 싶다면 유심, 이심, 유심, 이심 셀프 개통의 메뉴에서 본인 인증을 한 다음 이어서 개통 가능합니다. 입력되어 있는 유심 일련번호 또는 이심 정보가 맞게 들어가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번호 이동의 경우에는 동의 요청을 눌러주세요. 동의 요청 후 발송된 문자 안내에 따라 번호 이동 동의를 진행해줍니다. 문자 인증의 경우 수신된 문자의 유알엘로 접속하여 번호 이동 동의를 체크해주세요. 인증 문자에 링크가 없는 경우 화면 팝업에 보이는 통신사별 에이알에스 번호로 전화를 걸어 안내에 따라 번호 이동을 진행해줍니다. 문자 또는 에이알에스를 통한 번호 이동 동의가 끝난 후에는 반드시 화면에 번호 이동 동의 완료 버튼까지 클릭해야 번호 이동 동의 내역이 정상적으로 저장됩니다. 인증은 일 회 칠 회까지만 가능하며 칠 회 실패 시 다음날 고객센터에 연락을 주시면 개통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전 통신사 해지 후 개통하는 과정에서 오류 발생으로 휴대폰 사용이 불가한 상태라면 휴대폰 전원을 껐다 켜 이전 통신사로 원복시킨 후 개통센터로 연락 주시면 개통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신규 가입의 경우에는 희망하는 뒤 네 자리 번호를 입력해주세요. 단, 휴대폰 번호 뒤 네 자리가 에이에이에이에이, 오오오에이, 에이오오오, 에이에이오오, 에이비에이비, 에이비씨디처럼 규칙성이 있거나 국번이 동일한 번호, 예를 들어 일이삼사 다시 일이삼사, 일삼오구 다시 일삼오구 또는 특별한 의미의 번호 등으로 구성된 골드번호는 검색이 되지 않습니다. 하단에 셀프 개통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고 조금만 기다리면 개통 완료! 인증 일곱 번 실패 후 재시도할 경우 다음날 고객센터를 통해 문의해주세요. 미납 시 재시도할 경우 미납 금액을 현재 사용 중인 통신사에 납부해주세요. 번호 이동 후 삼 개월 이내 고객은 셀프 개통이 불가합니다.